이 마음 세션 동영상을 제작한 이유는요, 당신의 마음속에, 무의식 속에 존재하는 당신이 알아차리지 못한 마음을 알아차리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 알아차림은요, 머리로 이해 차원으로 올라오지 않아요. 마음의 저항으로 올라옵니다. 괴롭거나 보기가 싫거나 화가 나거나 서러워서 눈물이 나오거나 여러 가지 몸 반응이 있을 수 있어요. 그 반응들을 뚫고 끝까지 들으신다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실 것이고요. 당신의 삶 속의 문제들이 해결될 것입니다. 자, 우리 성경님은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혜라님한테 왔나요?
어, 저는 밝고 음, 가볍게 살고 싶은데 제 무의식에 뭐가 저를 이렇게 무겁게 하고, 근데 그 <laughs> 예, 무거운 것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것 같고, 또 한 번씩 막 살기도 나오고 막 분노도 있고 자만심 막 이런 탐욕 막 이런 것들이 이렇게 느껴지는데, 그 뿌리가, 큰 뿌리가 연결된 게 뭔가 있는지 한번 알고 싶어서 왔고요.
음. 무, <laughs> 무거워요? 음. 음. 음.
아.
마음이 무거운 게 아니라요. 음. 마음을 분별하고 있어요.
음.
자만심이나 이기심, 탐욕은 나쁘다고 자꾸 버리니까 걔들이 자꾸 성경아 나 인정해 나.
음.
너는 어찌 이 탓임만 좋아하고 나, 나 이기심을 인정하네.
음.
어, 너는 왜 이렇게 버리라고 그러고 이 탐욕, 아, 나 좀 인정해봐. 음. 인정을 안 해서 무거운 거예요.
맞아요.
분별을 자꾸 하시니까.
음.
자, 결혼하셨습니까?
네네.
아기가 몇 명이에요?
딸 둘이 있습니다.
딸 둘이고.
네네.
남편하고 사이는 어떻습니까?
그냥 겉으로 보기 무난해요.
음, 괜찮고.
<laughs> 네네.
몇 남 몇 녀 중에 몇째죠?
제 이남 사녀 중에 막내, 늦둥이 막내예요.
아, 늦둥이 막내.
네네네.
엄마 아빠는 어떤 일 하셨고요?
아버지 선구점, 엄마는 이제 도와드리고,
선구점이 뭐죠?
어, 배에서 쓰는 물건들 파는 거.
아, 네네네.
네네.
엄마 아빠가 누굴 제일 이뻐했어요?
큰오빠 이뻐했죠. 네. 큰오빠를 지지를 많이 했고, 저는 이제 늦게 그 작은 오빠랑 아홉 살 차이여가지고 이제 나름대로 사랑을 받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어제 앞에 하신 분들 이렇게 들으면서, 아, 그, 그 뭐 저를 이제 때려 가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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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갑자기 이제 마흔 넘어서 애가 생기니까.
안 날라고 해다 놨죠?
그죠, 그죠.
음, 그때 엄청 버림받은 애고가 생겼고 남녀 차별을 받고 자랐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음, 뭐 하여튼 오빠는 예뻐했는데 저는 또 사랑을 안 받은 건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네네.
그렇죠. 고 태어나서 그래도 사랑을 그만큼 받아서 그래도 좋아지신 거예요.
네네. 네. 네네.
태어나서도 사랑을 못 받았더라면 아주 심각해졌겠죠?
그쵸. 네네네.
뱃속에서도 아기를 죽이려고 했는데, 그렇죠?
음, 음, 네네.
그래서 그 사랑으로 그나마 괜찮은데 지금 이제 그렇게 마음을 분별하면서 인정 못하는 이유가 더 사랑받고 싶은 거죠.
음, 음, 음. 음.
왜? 왜 더 사랑받고 싶을까요? 음. 자, 착하게 살아야 사랑을 받죠.
음.
이타적으로 살아야 사랑을 받죠.
네네.
수행들, 수련단체에서 이렇게 오래 있는 것도요. 뭔가 사랑받고 싶어서 있는 거예요. 대부분 수행단체에 계신 분들이.
음.
마음을 버리러 간다고 하지만 사실은 더 사랑받고 싶어. 더 사람들한테 지도하면서 뭔가 나 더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어요.
음.
그게 커요. 그래서 분별심이 나와.
음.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별로 없으면 분별심을 안 내요. 그냥 미우면 화내고, 갖고 싶으면 내놔 이렇게 하고, 음.
음.
주고 싶으면 주고, 배고프면 밥 먹고 이러는데 음. 참죠. 참고 분별해요.
음.
배고파도 착해야지 사랑받으니까. 아, 괜찮아 너부터 먹어 이렇게 하고, 탐욕이 올라도 이게 나쁘지 이렇게 버리고, 뭘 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도와줘 준다고 생각하고, 그 하는 에고가 사랑받으려는 에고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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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엄청 세서 분별하는데 왜 그렇게 세냐?
네네.
뺏겼다고 느껴요.
음.
큰오빠한테 다 뺏겼어.
그게 있더라고요.
사랑을.
어제 앞에 분들 하시는데.
네, 다 사랑을 뺏겼어.
<laughs> 네네.
그래갖고 뺏고 싶어.
네.
뺏고 싶은 에고죠.
네네.
그 뺏고 싶은 마음 때문에 자꾸 분별심 내면서 마음을 버리고 있어요.
음.
뺏고 싶은 에고, 에고를 지금 탁 얘기하니까 어떤 마음 올라옵니까? 성경님?
뺏고 싶은.
마음. 다 뺏겼다고 느껴서 뺏고 싶은 마음 얘기하니까 지금 성경님이 수치가 너무 크게 올라와서 뒷골 확 쳐요.
음. 음.
못 느끼셨어요? 너무 심하게 강타하는데 그동안에 너무 수치스러워서 뺏고 싶은 건 너무 나쁜 거야.
음.
그런 건 안 보고 뺏긴 것도 너무 수치스러워. 내 존재가 열등해.
음.
그래서 안 본 거예요.
네네.
뺏고 뺏기는 여자 열등 에고가 그렇게 마음을 분별하면서 버리고 마음을 무겁게 하는 거예요.
음. 음.
인정을 못하고.
음. 음. 음.
자, 그 애기한테 제가 얘기합니다. 따라할 필요 없습니다. 아가야, 너 여자라서 다 뺏겼구나. 너무 서러웠네. 얘기도 못하고. 나 좀 줘 이렇게 얘기하면 버림받을까봐 꾹 참고 얘기도 안 했네. 착한 척하고. 다 뺏겨서 너무 서러워. 너무 열등하고 너무 수치스러워. 자, 따라합니다. 나는
나는
다 뺏긴 여자예요.
난 다 뺏긴 여자예요.
남자한테, 오빠한테 다 뺏겼어요.
남자한테, 오빠한테 다 뺏겼어요.
엄마 아빠가 오빠, 오빠만 인정했어요.
엄마 아빠가 오빠만 인정했어요.
저는 다 뺏겼어요.
저는 다 뺏겼어요.
나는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여자입니다.
네, 나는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여자입니다.
남자한테 다 빼앗긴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여자예요.
남자한테 다 빼앗긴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여자예요.
자, 이걸 따라 하실 때 마음을 안 실어요.
네네. 네네. 그게 있어요. 네. <laughs> 저, 저 마음을 이렇게 안, 아까 앞에 하신 분 얘기할 때 그걸 안 보려고 하는 그게 있더라고요.
어, 안 실어요.
네네.
왜냐하면 음. 내가 그렇게 뺏길 때마다 엄마 아빠가 어휴, 우리 막내딸 서럽지, 오빠만 이뻐하고 이렇게 내 마음을 알아준 게 아니라 한 번도 이해를 안 해줬거든.
음, 음, 음. 당연하게 또.
당연하게.
음, 음,
오빠도 그래. 성경아 너한테 뺏어서 미안해 이랬어야 되는데 난 뺏겼다고 느끼는데 한 번도 안 해주고 당연하지 내가 큰 오빠지 이랬어요.
음. 네네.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냐면 절대 이해 안 해줘.
음.
자, 따라합니다. 절대 이해 안 해줘.
절대 이해 안 해줘.
절대 이해 안 해줘.
절대 이해 안 해줘.
나 한 번도 이해 못 받았어.
나 한 번도 이해 못 받았어.
절대 이해 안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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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해줘.
네가 해줘.
네가 해줘.
네가 해줘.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나 절대 이해 안 해.
나 절대 이해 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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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두려움이 올라와요, 지금. 음. 절대 이해 안 하는 그 고집과 미움을 딱 써줘야 되는데 음. 버림받을까 봐, 미움받을까 봐 그걸 마음을 못 느껴. 안 싫어. 안 올려. 안 올리고 그냥 두려움만 올라와요. 음. 절대 이해 안 해. 절대 이해 안 해. 이러고 있어요.
음,
자, 태아 때 두려움이네요. 착한 아이, 예쁜 아이 아니면 버림받아서 죽어.
음,
이 두려움이에요.
음, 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자, 따라합니다. 나는 버림받았어요.
나는, 나는 버림받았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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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엄마 딸이야.
엄마, 나 엄마 딸이야.
엄마, 나 죽이지 마세요.
엄마, 나 죽이지 마세요.
나 버리지 마세요.
나 버리지 마세요.
나 버리지 마세요.
나 버리지 마세요.
자, 지금 글 읽는 거 알고 있죠? 두려움 안 올리면서, 그쵸? 제가 엄마 합니다. 해야 하세요. 할 수 없어. 그냥 올립니다. 좀 세도. 죽어. 죽어. 너 왜 나한테 왔어? 필요 없어, 너. 응?
안 그래요.
너 아들도 아니잖아.
아,
죽어. 없어져 버려. 죽어!
싫어요.
죽어.
싫어요.
죽어!
싫어.
죽어.
미워.
죽어.
싫어.
죽어.
싫어.
꺼져버려.
안 죽을 거야.
꺼져버려.
싫어.
꺼져버려.
싫어.
없어져 버려. 너 같은 거 없어져 버려.
싫어요.
없어져 버려.
싫어요.
없어져 버려.
안 그럴 거야.
가버려.
아니야.
죽어버려.
싫어.
죽어버려.
안 그럴 거야.
죽어버려.
싫어.
너 필요 없어.
난 필요해.
필요 없어. 난 아들도 있고 딸도 있어.
난 필요해.
네가 왜 필요하니?
그럼 왜 나를 낳게 했어요? 나를 가졌어요. <laughs>
너무 수치스러워서 안 느끼려고 그래요. 고집이 조금 지금 올라왔죠? 음. 싫어할 때, 그죠? 올라오다가 바로 그냥 픽 웃고 수치스러우니까 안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성경님이 뭐냐면 마음을 계속 버렸어요. 살면서 이런 식으로. 고집도 버리고 다 버렸어요. 다 버려서 어떠냐면 내가 없어.
음.
그냥 성경님은 껍데기야. 이렇게 덩 겼어. 그 마음이 평소 때 어떤 마음으로 사세요?
그래도 좋고 이래도 좋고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앞에서 하신 그거 들을 때, 아, 내가 저 마음이다. 좋고 싫고가 분명하지 않고 그냥
음, 음, 결단력이 없고 그냥 어허허 그냥 두려워서 맨날 두려워.
음, 음.
맨날 음. 이 사람이 이렇게 하자 그러면 어허허 두려우니까 저 사람이 또 이번에 저렇게 하자 어허허. 내가 없이 막 살아요. 내가 없이.
근데 그게 크게 또 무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싫을 때도 하고 그런 거는 이제 제가 좀 바라보죠. 네.
그러니까 그걸 바꿀 생각이 없으신 거죠. 계속 지금처럼 살고 싶은 거죠.
그걸, 그거하고 또 너무 오랫동안 이게 익숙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바, 바꿔야 된다는 생각을 또 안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네네.
원하질 않아요.
음.
그러면 고통스럽지 않나요? 삶이 괴롭고 이거 왜 이렇게 사나. 수련을 하신다고 하면 수련의 목적이 뭡니까?
내가 원하는 삶을 산,
내가 원하는 삶이 어떤 삶인데요?
아, 밝고, 맑고 강한 삶, 음, 강한 주체가 돼서 내 몸과 마음의 주인이 돼서 살고 싶은 생각.
내 몸과 마음의 주인이면 마음을 인정해야 되겠죠?
네네네.
그리고 강한 사람은 자기 주장이 분명해야 되겠죠?
네.
그렇죠?
네네.
어, 그게 안 되고 있잖아요, 지금.
음, 맞아요. 그걸 배우러 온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지금 그게 느낌, 느껴지질 않아. 계속 버리고 있어요. 버리지 말고 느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너무 수치스러우니까.
음,
마음을 인정하는 게 너무 수치스러워요.
그런 것 같아요. 음.
또는 마음을 이렇게 보면 너무 두려워요. 그러니까 버려버리거나 창피해서 자꾸 웃어요.
음.
얼마나 이상한지 알아? 성경님 이렇게 하고 있어. 왜 버려요, 엄마? 왜 버리세요? 싫어, 싫어. 안 할 거야. 두려워요. <laughs> 그러고 있어요. <laughs> 그럼 어떻게 되냐? 무게감이 없어요. 마음을 인정 안 하는 사람은 무게감이 없어요. 이게 건드리면 그냥 확 넘어가지. 이게 비껍질이니까. 마음을 딱 실어줘야 무게감이 있고 수치스럽지 않은데 수치당하죠. 응? 자기 마음을 인정을 못하는데 남의 마음을 어떻게 이해해줘요? 마음 공부란 그건데, 그쵸?
네네.
수련이란 그건데.
맞아요.
자, 다시, 다시 합니다.
아이고. <laughs>
너무 수치가 올라오죠?
그러게요. 네.
그냥 느끼세요. 음. 수치스러운 나도 걔가 얼마나 이쁜 앤데. 응?
자, 따라합니다. 성경아, 버림받은 성경아,
선경아, 버림받은 선경아, 내가 버린 선경아,
내가 버린 성경아, 버림받았다고, 수치스럽다고,
버림받았다고, 수치스럽다고, 열등하다고,
열등하다고, 버려서 미안해.
버려서 미안해.
고집 부리는 너를
고집부리는 너를 외면하고,
외면하고, 수치스러운 너를 미워하고, 두려워하는 너를 버렸어.
수치스러운 너를 미워하고, 두려워하는 너를 버렸어.
얼마나 힘들었니?
얼마나 힘들었니, 아가야.
아가야, 얼마나 힘들었니?
얼마나 힘들었니?
얼마나 두려웠니?
얼마나 두려웠니?
얼마나 서러웠니?
얼마나 서려워, 서러웠니?
음, 오케이. 얘기하지 마세요. 제가 그 아기한테 얘기할게요. 버림받은 아가야, 얼마나 두려웠니? 엄마한테 외면당하고 버림받으면서 아가야, 얼마나 무서웠니? 많이 무서웠지? 외로웠지? 네 마음 이해 못 받아서 답답했지? 아가야, 네 존재가 너무 수치스러웠지? 괜찮아. 아가야, 성경아, 그래도 너 잘했어. 고집 부리면서 살았어도 지금까지 딸로, 엄마로, 부인으로 잘해왔어. 성경아, 너를 버린 성경아, 이제 조금씩 인정해주자. 아가야, 잘했어. 마음이 조금 무거우면 어떠니? 너 원하는 대로 살아. 아가야, 너 잘했어. 최선을 다했어. 자, 따라합니다. 선경아,
선경아,
선경아, 네 탓이 아니야.
선경아, 네 탓이 아니야.
네 탓이 아니야.
네 탓이 아니야.
성경아, 너는 최선을 다했어.
선경아, 너는 최선을 다했어.
너는 최선을 다했어.
너는 최선을 다했어.
너로 태어나서 너로 살 수 있어서
너로 태어나서, 너로 살 수 있어서 참 다행이야.
참 다행이야. 엄마, 엄마 딸로 태어나서
엄마, 엄마 딸로 태어나서 나 힘들었어요.
나 힘들었어요. 엄마, 그래도 낳아주셔서 고마워요.
엄마, 그래도 낳아주셔서 고마워요.
엄마, 엄마 태, 딸로 태어나서 살 수 있어서 엄마 딸 선경이로 살 수 있어서
엄마, 엄마 딸로 태어나서 살 수 있어서 엄마 딸 선경이로 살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참 다행이에요. 엄마, 불쌍한 엄마, 다음 생에 태어날 때는
엄마, 불쌍한 엄마, 다음 생에 태어날 때는
내 딸로 오세요.
내 딸로 오세요.
내가 잘해드릴게요.
내가 잘해드릴게요.
엄마,
엄마,
낳아주셔서
낳아주셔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엄마,
엄마,
불쌍한 우리 엄마
불쌍한 우리 엄마,
사랑받고 싶었을 텐데
사랑받고 싶었을 텐데
사랑 한번 못 드려서
사랑 한번 못 드려서 미안해요.
미안해요. 엄마, 엄마 딸이라서 행복해요.
엄마, 엄마 딸이라서 행복해요.
엄마,
엄마,
선경이가 엄마 엄청 사랑해요.
선경이가 엄마 엄청 사랑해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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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아주셔서 고마워요.
낳아주셔서 고마워요.
내가 부모가 되고 보니
내가 부모가 되고 보니
우리 아빠 엄마
우리 아빠 엄마
엄청 힘들었겠구나.
엄청 힘들었겠구나.
우리 책임지느라고 엄청 힘들었겠구나.
우리 책임지느라고 엄청 힘들었겠구나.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요.
아빠, 얼마나 힘들었나요?
아빠, 얼마나 힘들었나요?
아빠, 얼마나 두려웠나요?
아빠, 얼마나 두려웠나요?
부모 노릇 못할까봐,
부모 노릇 못할까봐,
아이들 굶길까봐
아이들 굶길까봐 얼마나 힘들었나요?
얼마나 힘들었나요? 얼마나 두려웠나요?
얼마나 두려웠나요?
그런 아빠의 마음을 그러나 이해 못해줘서 미안해요.
그런 아빠의 마음을 이해 못해줘서 미안해요.
아빠 딸로 태어나서,
아빠 딸로 태어나서,
막내 딸로 태어나서
막내딸로 태어나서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아빠 낳아주셔서 고마워요.
그래도 아빠 낳아주셔서 고마워요.
아빠 딸로
아빠 딸로
살 수 있어서,
살 수 있어서,
아빠 딸 선경이로 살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아빠 딸 선경이로 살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아빠, 다음 생에 태어날 때는
아빠, 다음 생에 태어날 때는
제 아들로 오세요.
제 아들로 오세요.
제가 책임지고
제가 책임지고
사랑 많이 줄게요.
사랑 많이 줄게요.
아빠 딸 선경이로 태어나서
아빠 딸 선경이로 태어나서 행복해요.
행복해요. 아빠, 낳아줘서 고마워요.
아빠, 낳아줘서 고마워요.
성경아,
성경아,
그동안 사느라고 수고했다.
그동안 사느라고 수고했다.
너 얼마나 힘들었니?
너 얼마나 힘들었니?
얼마나 힘들었으면 네 마음도 다 버리고
얼마나 힘들었으면 네 마음도 다 버리고 애쓰며 살았겠니?
애쓰며 살았겠니? 너 잘했어.
너 잘했어.
너 최선 다했어.
너 최선을 다했어.
성경아,
선경아,
너 훌륭한 엄마야.
너 훌륭한 엄마야.
훌륭한 부인이야.
훌륭한 부인이야.
좋은 자식이야.
좋은 자식이야.
성경아, 너로 태어나서 너로 살 수 있어서
선경아, 너로 태어나서 너로 살 수 있어서 행복해.
행복해. 성경아,
네, 성경아,
너로 살 수 있어서
너로 살 수 있어서 참 다행이야.
참 다행이야. 오케이. 자, 우리 성경님은 <laughs> 저기 뭐야, 지금 마음 인정하는 거 아주 기본적인 거, 어, 그거 해드렸는데 너무 두려워서 애쓰면서 살았어요.
응. 네네. 네네네. 음.
자기 마음을 버리면서 노력하면서 그 애쓰는 에고가 너무 무서워서 그런 거예요.
음, 음, 음. 네네. 네.
그리고 자기 마음 보는 게 너무 수치스러우니까 안 보고 버리고 살았던 거예요.
네네. 네네네. 네.
그래서 기회 되시면은 본원에 오셔서 한번 무의식으로 프로그램을 통해 지-, 들어가야 돼요.
네. 음.
지금은 돌덩이처럼 이렇게 두려움과 수치가 막혀 있으니까 지금은 이렇게 금은 갔어요.
음.
금은 가서 이제 조금 집에 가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음. 뭔가 마음의 변화도 있고 음. 수행을 한번 해서 무의식에 버림받은 에고를 한번 알아줘야 돼. 자, 마무리합시다. 성경님,
네, 네.
혜라님한테 와주셔서 고마워요.
저도 감사합니다.
혜라님 예쁘죠?
네, 너무 예쁘세요.
성경님도 예뻐요. <laughs> 자, 성경님 만나서 반갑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사랑해요.
네, 저도 사랑합니다.
네.